야, 일억. 아, 근데 이제 시너지는 진짜 다 염제만 찾네. 끔찍하다 진짜. 시너지 계층화가 너무 심한 것 같아. 조테르나 나오면서 에픽 시너지하고 에테르나 시너지하고 갈리던 이젠 또 그 위에 냉가드가 있네. 아예 대놓고 이제 냉가드라고 써놔요 이거. 어? 그럼 보면은 에테르나 염제 아니면 냉가드 오세요. 와, 끔찍하다 씨. 냉가드 안 잡나?
받아주는 공격대가 없다.
안 되겠다.
그렇다. 에테르나가 너프되지 않은 중국 던파에서 시너지들은 살아남기 위해 에테르나로 창씨개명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군마갈쟁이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다. 하지만 에테르나를 맞춰도 무녀에게는 냉가드가 없다.
아니 이럴 거면은 다른 시너지도 다 냉가드를 줘야지. 졸라 불공평하잖아. 꼬공잡. 오호호. 아, 조테르나는 그냥 이 단계 꼬공잡 하면 되는구나. 아, 이런 새끼들도 하잖아. 잠깐만요. 이 팔라딘 보세요. 응? 이런 애도 하네. 이 단계 꼬공잡. 나도 한다. 이 단계 꼬공잡. 간다. <laughs>
Five minutes later.
씨, 아니 이 단계가 일 단계보다 구인이 더 잘 되는 것 같아. 내 착각인가? 조테르나 이 단 꼬공잡. <laughs> 놀랍게도 일 단계보다 더 빠른 구인 실화냐 이게 진짜? 오, 뭐야, 오, 씨, 뭐 데미지. 아, 조테르나가 조테르나인 이유가 너무 좋아서 조테르나였구나. 어? 말도 안 탔는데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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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필살기 빗나간 것 같은데, 런처? <laughs> 런처 빗나간 것 같은데? 할 말이 없다. <laughs> 할 말이 없다, 씨. 할 말이 없다, 와.
아니, 아니, 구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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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구슬. 아니, 구슬, 구슬을 안 먹어, 이것들이. 어씨, 안 구해줘, 안 구해줘. 딜 모자라. 세라핀? 미안? 뭐야, 누구야? 죽은 사람, 죽은 사람 누구야? 안 돼! 아그! 어우씨, 오. 오, 가, 구슬, 구슬, 구슬. 친구들 구슬, 구슬. 안 돼, 구슬, 구슬. 아니, 얘 뭐야? 구슬, 구슬. 안 돼! 아!
즐겁다.
아니, 구슬을 안 먹으면 어떡해요, 선생님들. 다들 어디 갔어? 아, 야, 딜러 다 어디 갔어? 딜러가 없어! 여러분, 우리 딜러가 없어요!
위장, <laughs> 영상 제목 정했어. 위장 취업으로 하겠어. <laughs> 어. <laughs> 한국에선 일 단계 찐이었던 내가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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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로 하지? 폰템에선 일 단계 찌던 내가 조테르나론 이 단계를, 아니 뭘로 하지? 뭘로 하지? 한국 던파에선 일 단계 찌던 내가 중국 던파에선 이 단계를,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? 음 뭘로 하지? 제목 뭘로 하지? 이거 영상 만들면?
向神灵祈祷，向神灵祈祷。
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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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서커 버서커 붙어 붙어. 야, 야, 검정색 끊어져 끊어져 끊어 붙어져. 이게 뭐야 뭐야? 어디 어디야? 냉가 어디야? 냉가 어디야? <laughs> 딜러 하나도 안 와. 안 되겠다. 역시. 런처 어디가? 아니 누가 자꾸 죽니? 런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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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야 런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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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치. 아 냉가 냉가 어디야? 냉가 어디? 냉가 어디? 냉가 어디? 오씨. 아니 아니 <laughs> 나만 살았어. <laughs> 시너지 만세! 야 런처 런처 떨어져. 런처 런처 떨어져. 아니 런처 떨어지라고. 런처 떨어져. 씨, 죽이고 싶네 진짜. 아니 얘들 다 나갔어. 왜 왜 다 나갔어? 나가서 약 사자고 하는 런처 이거 제정신이야? <laughs> 내가 최후의 일 인이야? 와, 내가 살렸다. 아, 조테르나 필요하냐? 어? 군마갈 짱짱맨. 역시 군마갈에 품위가 있습니다. 응? 군마갈에는 품위가 있어요. 품위가. 어디 보자. 너 군마갈이냐?
영나번에. 그렇지. 어디 얘는. 그래, 너도 군마가리 아니구나. 자, 다시 간다. 뭔데 yellow yellow green 뭔 일인데 빨리 들어오래. 어, 어디가 어디가. 아, 저 새끼 일부러 죽이는 것 같아 우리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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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해. 야, 너 나 일부러 죽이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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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. 뭐야, 이 그린 싸우는데? 아니, 그린 싸움 싸움 났어. 그린 싸움 났어.
무슨 엑스누나가 들어가자마자 두 번 죽고 시작하냐?
검정사슬은 사람 얼굴까지 갖다 대놓고 내 탓을 해. 웃기고 있네.
조태 누나로 그냥 안 죽고 사는 것도 못해.
안돼, 버서커 버서커 움직여. 아니, 거기 있으면 안돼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이 새끼들. 아! <laughs> 아.
아무튼 깼다.
골카! 아, 뭐야. 먹을 거 없다. 원념. 공포의 눈동자. 공포의 눈동자. 하... 아니 뭐야, 골드를 사니까 항아리가 안 떠. 골드 사는데 안 떠. 이게 뭐야. 어? 아, 너네 살아 공눈 나는 모르겠다. 원념 백만 백이십만. 이거 근데 되게 많이 모아야 되지 않아요? 이거 받으려면? 아. 기대해 볼만. 기대하지 마세요. 기대하지 마세요. 삼십 개 한 개 비싸다. 그래, 저번, 저번에 공눈 두 개 백만 골. 그래. <laughs> 이거 천만 안 넘으면 레전드다.
야, 더 질러라. 하품 나오면 여러분 보세요. 기대할 거 없다니까. 씨. 응. <laughs> 세 개, 두 개 천만, 세 개 얼만가 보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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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얘 뭐야? 얘 잠깐, 얘 얼마야? 지금 잠깐만, 얘 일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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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억 걸려? 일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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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억. 얼마냐? 런처 한, 한, <laughs> 런처요? 런처 한마디 했어. 아, 씨발. 영 하나 더 넣었다. <laughs>